다큐TV 일 분 뉴스입니다. 가격 경쟁력과 주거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을 위한 민간제안사업을 공모합니다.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민간제안사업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십 년 이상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주택을 위해 임대주택을 매매하거나 건설하는 사업입니다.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사천 호 내외를 모집하는 일 차 공모를 시작으로 연내 총 팔천 호 내외의 민간제안사업 공모를 추진할 예정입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. 이번 공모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주택도시보증공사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다큐TV 일 분 뉴스였습니다.